If Optimus can watch videos, YouTube videos or how-to videos or whatever, and based on that video, just like a human can, learn how to do that thing, then you really have task extensibility that is dramatic, because then it can learn anything very quickly.
미래의 로봇 시대는 정말 눈앞에서 엄청난 속도로 펼쳐지고 있고 기술 경쟁도 완전히 새로운 단계로 넘어간 느낌이야. 그래서 요즘 사람들은 현재 세대의 로봇들이 어떻게 다른지 보기 위해서 유니트리 로봇과 테슬라 옵티머스를 자주 비교하곤 해. 한쪽은 이미 상업적으로 널리 판매되는 로봇이고 다른 쪽은 인간의 지능과 신체 능력을 거의 그대로 재현하려는 야심찬 프로젝트라 극과 극이라고 할 수 있지. 이런 큰 그림 속에서 유니트리 G1과 곧 출시될 R1 같은 모델은 로봇 기술의 또 다른 현실을 보여줘. 많이 팔리긴 하지만 실제 성능은 여전히 제한적이라는 거야. 특히 가정집처럼 복잡하고 정밀함이 필요한 환경에서는 더더욱 그렇고, 현실적으로 보면 유니트리 G1은 이미 수천 대가 팔렸어. 휴머노이드 로봇 초기 시장에서 이 정도면 꽤 대단한 숫자지. 회사는 2027년에 5,000달러 이하의 가격으로 R2를 출시하겠다고 선언하기도 했고, 이 가격대는 원래 고급 가전제품 정도에서나 가능했던 수준이라서 더 놀라웠지. 그런데 G1이 실제로 좁고 복잡하며 거울이나 유리처럼 빛 반사가 많은 집안 환경에 들어오면 문제가 터지기 시작해. 실험실이나 시뮬레이션에선 괜찮은 자동 내비게이션이 거울이나 유리 앞에서는 갑자기 멍해지고 자기 반사된 모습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해. 어떤 사용자들은 G1이 큰 거울로 그대로 걸어가다 부딪혀 넘어지고 산산조각 사이에서 갈피를 못 잡는 장면을 찍어서 올리기도 했어. 이런 영상이 퍼지면서 사람들은 G1을 웃기지만 안쓰러운 로봇이라고 부르기 시작했고, 상업용 로봇의 인공지능과 하드웨어 한계가 더 확실히 드러났지. 반면에 테슬라 옵티머스는 완전히 다른 이미지로 등장했어. 자신감 있고 침착하고 점점 더 인간 같아지는 모습으로 말이야. 2025년 테슬라 주주총회에서 공개된 옵티머스 2.5 버전은 정말 충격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줬어. 일론 머스크랑 같이 춤을 추는데 동작이 너무 매끄러워서 사람들이 도대체 누가 누구를 따라하는 건지 농담할 정도였지. 몸의 균형, 무게중심 이동, 동작의 정확함, all 이 부분이 보통의 데모 로봇 수준을 완전히 넘어섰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 옵티머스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쇼 때문만은 아니야. 이 로봇은 영상 보고 배우기를 해. 즉 사람의 행동을 영상으로 보기만 하면 거의 바로 따라할 수 있어. 흔들리거나 넘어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행동을 복제하는 거지. 일론 머스크는 이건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면서 소매용 Gen 3 버전이 2026년 1분기에 출시될 거라고 발표했어. 그는 Gen 3을 세계에서 인공지능 두뇌가 가장 뛰어난 휴머노이드 로봇이라고 표현했는데, 최근 몇 년간 옵티머스의 발전 속도를 보면 큰 과장은 아닐지도 몰라. Gen3이 새로운 표준이 될 거라고 기대받는 가장 큰 이유는 확장형 자기학습 능력이야. 이 버전은 3,000개의 작업을 수행할 수 있고 머스크 말에 따르면 Gen4와 Gen5는 6,500개까지 확장될 수 있다고 해. 그리고 단순한 움직임만 배우는 게 아니라 유튜브 영상이나 튜토리얼 영상만 보고 몇 분 안에 전문 기술까지 익힌다는 점이 충격적이지. 보통 사람이라면 복잡한 요리는 몇 주, 배관 수리는 몇 달은 배워야 하는데 옵티머스는 영상을 본 뒤 시뮬레이션에서 수십억 번 연습하고 현실에서 거의 완벽한 정확도로 수행해. 이런 능력 덕분에 옵티머스는 가정용 로봇 분야에서도 가장 유력한 후보가 되고 있어. 미래에는 로봇이 요리하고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기본 수리도 하고 심지어 전문 무용수처럼 춤까지 배울 수 있다고 약속하고 있어. 최신 데모 영상에서는 옵티머스가 쓸고 닦고 냉장고 열고 음식 준비하고 전자레인지 쓰고 쓰레기 줍고 공장 부품도 분류하고 배터리 생산 라인에서도 작업하는 모습이 나왔지. 이건 단순히 단계별 프로그램 수행이 아니라 공간과 물체, 목표를 스스로 인지하면서 유연하게 움직이는 행동 체계야. 또 하나의 큰 도약은 양손을 완전히 독립적으로 쓰는 능력이야. 대부분의 휴머노이드 로봇은 이걸 잘 못해. 이전 세대 옵티머스도 주로 한 손으로만 핵심 작업을 했는데 Gen3에서는 두 손이 서로 다른 일을 하면서도 균형을 잃거나 충돌하지 않아. 예를 들어 한 손으로 스프를 저으면서 다른 손으로 채소를 씻는 게 자연스럽게 가능해. 양손이 서로 부딪히지 않게 한다는 건 로봇 공학에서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데 옵티머스는 정말 자연스럽게 해내고 있어. 이걸 보면 22개의 자유도를 가진 Gen3의 로봇손이 거의 인간 표준에 도달한 게 아닐까 싶어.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이제 새로운 작업을 배우기 위해 모션 캡처나 사람이 일일이 조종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센서 수트를 입히지도 않고 단계별로 가르칠 필요도 없어. 그냥 영상을 보고 시뮬레이션에서 어마어마한 속도로 훈련한 뒤 현실에서 정확도 99% 가까이로 수행해버리지. 이건 로봇 훈련 방식 자체를 뒤집는 거야. 비싼 훈련 절차가 필요 없고 아이가 세상을 보면서 스스로 배워가듯 로봇도 계속 능력을 확장할 수 있게 된 거니까 옵티머스의 미래를 얘기할 때 다음 세대 디자인은 팬들이나 기술업계에서 항상 뜨거운 주제야. 머스크는 옵티머스 Gen3이 만져보기 전까지는 진짜 로봇인지 믿기 힘든 수준이 될 거라고 자신 있게 말했는데 그만큼 움직임이랑 몸 비율, 유연함이 거의 사람과 비슷해졌다는 뜻이지.
예전 휴머노이드 로봇들은 늘 좀 딱딱하고 동작이 빠지거나 튀는 느낌이 있었는데 젠3은 방향 전환부터 몸을 숙이고 팔을 뻗고 좁은 복도에서 빠르게 걷는 것까지 전부 자연스럽게 이어져 내부 소문으로는 테슬라가 OLED 화면을 얼굴 인터페이스로 테스트 중이라서 감정 표현이나 사람과의 상호작용이 훨씬 좋아질 거라는 얘기도 있어. 여기에 그록 음성까지 통합되면 옵티머스는 자연스러운 언어로 정확하고 유머 섞인 대답까지 할 수 있다고 해. 손의 조작 능력도 크게 업그레이드 될 예정이야. 젠3의 한 손에는 22개의 자유도가 들어간다고 하는데 거의 사람 손이랑 비슷한 수준이지. 그래서 작은 나사를 조이거나 과일을 깎거나 맥주병 뚜껑을 열거나 공장 안에서 작은 부품을 정리하는 것까지 다 가능해져. 원래 근육이나 힘줄, 미세한 힘 조절이 필요한 동작들이 이제 초부드러운 선형 모터랑 실시간 예측 알고리즘으로 대체되는 거야. 이게 바로 테슬라가 젠4에서 더 큰 목표를 잡을 수 있는 기반이 돼. 배터리 사용 시간을 7시간에서 약 12시간으로 늘리고 이동 속도를 높이고 손의 섬세한 조작력을 개선해서 예전엔 사람만 할 수 있었던 작업까지 맡기는 거지. 물론 이런 개선에는 비용 상승이 따라와. 여러 정보에 따르면 옵티머스 젠4는 젠3보다 3만 달러 정도 더 비싸질 거래. 더 높은 등급의 기계 부품이랑 강력한 인공지능 프로세서를 쓰기 때문이지. 그래도 머스크는 연간 100만 대 이상 생산하게 되면 가격을 크게 낮출 수 있다고 말했어. 그렇게 되면 가격이 2만 달러 아래로 떨어져서 일반 세단 자동차 가격이랑 거의 비슷해지는 거지. 머스크가 가진 관점은 아주 분명해. 생산량이 1천만, 1억 단위로 올라가면 로봇 한 대당 평균 비용은 급격히 떨어진다는 거야. 테슬라가 지난 10년 동안 배터리랑 전기차 가격을 낮췄던 방식처럼 말이지. 더 먼 목표는 말도 안 될 정도로 대담한데 화성에서 1년에 10억 대를 생산하겠다는 거야. 완전 우주급 자동화 공장을 만드는 거지. 이런 얘기들이 공상과학처럼 들리긴 해도 테슬라가 그동안 보여준 복잡한 제품 개발 속도를 보면 완전히 불가능하다고 하기도 어려워. 머스크는 옵티머스가 인류 역사상 생산량이 가장 빠르게 성장할 제품이 될 거라고 말했어. 스마트폰이나 전기차보다도 더 빠르게. 그러려면 전 세계 물류 시스템, 자동화된 공장 네트워크, 그리고 거의 자동으로 최적화되는 수준의 유연한 공급망이 필요해. 테슬라는 이걸 오랫동안 준비해왔지. 하지만 머스크의 야망은 단순히 생산이 아니야.
그는 옵티머스를 사회적 문제 해결 도구로 보고 있어. 빈곤 감소, 의료 접근성 향상, 고령자 케어, 계층 상관없이 모두에게 훌륭한 의료를 실현할 핵심이라고 말하지. 로봇은 24시간 일할 수 있고 정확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 노동보다 더 저렴해지니까 병원에서는 검사물 운반, 수술 보조, 노인 돌봄, 병원 물류 작업 같은 걸 전부 맡을 수 있어. 만약 로봇이 밀리미터 이하의 정밀도로 수술할 수 있다면 의료 실수도 확 줄어들겠지. 머스크가 제시한 아이디어 중에 특히 논란이 큰 게 하나 있는데 바로 가벼운 범죄자나 상습 재범자를 교도소에 넣는 대신 옵티머스를 지급해 감시하게 하자는 거야. 360도 카메라, 야간 시력, 3밀리초 반응 속도, 사람 같은 손조작 능력까지 갖춘 옵티머스는 인간보다 빨리 위험 징후를 감지할 수 있다는 논리였지. 당연히 이 발언은 엄청난 논쟁을 일으켰지만 머스크가 로봇을 통해 사회 구조 자체를 바꾸고 싶어 한다는 건 분명하게 드러났어. 치안, 의료, 교육, 노동까지 전부 말이야. 기술적인 면에서는 옵티머스 젠3은 휴머노이드 로봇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센서랑 영상 처리 시스템을 갖췄어. 앞, 뒤, 양옆, 몸 전체에 걸쳐 설치된 8개의 고해상도 카메라가 360도 시야를 만들고 초당 576메가픽셀을 처리한다고 해. 최대 시야는 50m 정도라서 넓은 공간이나 공장에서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어. 위치 정확도는 0.05mm라서 아주 정교한 작업도 흔들림 없이 할 수 있지. 자가 충전 시스템이 있어서 거의 24시간 내내 돌아가는 셈이고, 그래서 잠 안 자는 직원이라는 별명도 생겼어. 이 모든 기술과 야망은 노동시장에 큰 변화를 불러올 거야. 젠4와 젠5가 나오면 공장, 생산 라인, 물류, 배송 같은 반복 작업은 상당수가 로봇으로 대체될 거라는 전망도 있어. 아마존, 월마트, 펩시코, 페덱스처럼 대규모 노동력을 쓰는 기업들도 비용 절감과 효율 향상을 위해 로봇을 더 많이 투입하겠지. 힘들고 위험하고 반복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은 가장 먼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 머스크는 이걸 필연적 변화라고 보고 있어. 육체 노동은 선택이지 필수가 아니게 되는 시대가 온다는 거지. 하지만 자동화의 역사도 한편으로는 다른 사실을 알려줘. 단순 노동이 사라지면 운영, 유지보수, 시스템 설계, 로봇 프로그래밍, 공정관리 같은 새로운 고난도 직업들이 생긴다는 점 말이야. 그런데 문제는 옵티머스가 영상 몇 분만 봐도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인간 두뇌가 감당 못할 속도로 연습을 반복할 수 있다는 거야. 사람은 의사가 되려면 수십 년이 필요하고 전기기사는 5년은 배워야 하고 엔지니어도 현장 경험이 쌓여야 전문가가 되는데 로봇이 훨씬 짧은 시간에 기술을 습득한다면 인간의 경쟁력은 점점 줄어들 수도 있어. 사람들이 흥분하면서도 동시에 불안해하는 건 당연한 일이야. 터미네이터나 아이로봇 같은 영화들이 이미 로봇 반란 이미지를 심어놨으니까.
머스크도 인공지능이 통제되지 않으면 위험할 수 있다고 여러 번 경고했어. 하지만 옵티머스는 처음부터 안전 중심 구조로 설계됐다고 강조하고 있어. 행동 제어 레이어, 힘 제한, 임무 목표를 임의로 변경하지 못하게 하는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는 거지. 그럼에도 머스크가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인다는 건 아직 옵티머스가 실제 환경에서 완벽히 검증된 건 아니라는 의미야. 지금까지 대중이 본 건 어디까지나 데모에 가깝지. 옵티머스가 점점 현실적인 가정용, 기업용 로봇에 가까워지면서 최근 공개된 데모 영상들은 이제 이 로봇이 더 이상 전시용 제품이 아니라 진짜 응용 시대에 들어선 플랫폼이라는 걸 확실히 보여줘. 큰 걸레로 바닥을 쓸고 손목을 살짝 비틀어서 물기를 적당한 힘으로 짜고 다시 미니 청소기로 좁은 구석을 빨아들이는 모습은 로봇이 일을 이해하고 움직인다는 느낌을 줘. 그냥 정해진 스크립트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는 거지. 또 다른 장면에서는 로봇이 냉장고를 열고 재료를 꺼내고 양념을 계량하고 불을 켜고 영상에서 배운 레시피대로 야채를 썰고 팬을 흔들고 기름 온도를 조절하는데 동작 하나하나가 다 정확해. 심지어 옵티머스는 전자레인지나 오븐 인터페이스도 별 문제 없이 다루는데 그건 시각 시스템이 실제 생활에 존재하는 수천 종류의 버튼, 기호, 패널을 학습했기 때문이야. 방에서 방으로 이동하면서 아이를 피해가고 바닥 장난감을 우회하고 갑자기 튀어나오는 반려동물도 알아서 피하는 걸 보면 환경 적응력은 경쟁 로봇들을 훨씬 앞서고 있어. 산업 환경에서는 크기나 색으로 부품을 분류하고 트레이에 조립하고 작업 공간 사이를 오가며 자재를 옮기고 심지어 배터리 생산 라인에도 투입되는 모습이 포착됐어. 예전에는 이런 작업이 각기 다른 단일 기능 로봇 여러 대가 필요한 일이었지. 22개의 자유도를 가진 젠3의 손이 등장하면서 옵티머스는 이전 어떤 상업용 로봇보다 인간에 가까워지고 있어. 가장 큰 돌파구 중 하나는 두 손을 서로 독립적으로 쓰면서도 충돌 없이 완벽히 동기화하고 균형까지 잡는 능력이야. 사람이라면 요리하면서 동시에 채소를 씻는 게 아무것도 아니지만 로봇한테는 이게 엄청 어려운 문제거든. 복잡한 3차원 움직임을 예측하고 미세한 협응을 계산해야 하니까. 하지만 옵티머스는 초고속 인공지능 계산과 시뮬레이션 덕분에 몇 천분의 몇 초 안에 수천 가지 움직임을 그려보고 최적의 동작을 선택할 수 있어. 그래서 동작이 자연스럽고 사람한테도 익숙하게 느껴지는 거야. 새로운 작업을 영상만 보고 배우는 능력은 진짜 게임 체인저야. 기존 로봇들은 사람이 일일이 규칙을 프로그래밍 해야 하고 작업 방식을 정확히 알아야 움직일 수 있었어.
그런데 옵티머스는 관찰, 시뮬레이션, 실행이라는 전혀 다른 방식을 써. 예를 들어 싱크대를 분해해서 배수관을 교체하는 영상만 보면 힘, 위치, 속도의 관계를 전부 분석하고 가상 공간에서 수십억 번 연습해서 정확도 99%에 도달한 다음 실제 환경에서 거의 오차 없이 재현해버리지. 그래서 옵티머스는 아주 빠른 수습생 같은 존재가 돼 복잡한 장비나 사람이 붙어서 가르칠 필요도 없고 주인이 원하면 거의 바로 새로운 기술을 확장할 수 있으니까. 미적 디자인이나 사람과의 소통 면에서도 옵티머스의 미래는 인간과 로봇의 경계를 흐리는 방향으로 가고 있어. 자연스러운 걸음걸이, 정확한 균형 감각, 그리고 마치 주변을 느끼는 것처럼 반응하는 모습은 사용자에게 훨씬 편안하게 다가오지. OLED 얼굴 인터페이스가 적용되면 임무를 완수했을 때 밝은 눈 표정을 띄우거나 새로운 명령을 받을 때 집중하는 느낌을 표현할 수도 있어. 그록 음성이 들어가면 옵티머스는 설명도 하고 제안도 하고 인간처럼 자연스럽게 대화하면서 물리적 세계에서 움직이는 AI 비서가 되는 거야. 하지만 이런 기술 뒤에는 일론 머스크의 거대한 야망이 숨어 있어. 그는 옵티머스를 단순 가정용 로봇이 아니라 경제와 사회 구조를 통째로 바꾸는 플랫폼으로 보고 있지. 머스크의 비전에서는 옵티머스 덕분에 전 세계 생산 비용이 내려가고 의료 발전 속도가 빨라지고 사람들은 중노동에서 벗어나고 여러 산업의 인력 부족도 해결돼 로봇이 인간보다 싸지고 24시간 멈추지 않고 일정한 효율로 일하면 공장은 교대 근무나 병가 때문에 멈출 필요가 없지. 그 결과 생산성과 효율이 폭발적으로 오를 거라고 보는 거야. 지금까지 자동화 혁신의 몇 배는 되는 규모로. 물론 많은 전문가들은 이런 빠른 변화가 노동시장에 큰 충격을 줄 수 있다고 경고해. 물류, 포장, 소재 처리, 품질 검사, 생산 라인 운영 같은 반복 작업들은 가장 먼저 로봇으로 대체될 가능성이 크지. 심지어 고숙련 직업들도 옵티머스가 더 빨리 배우고 더 정확하게 일하고 쉬지도 않는다면 위협받을 수 있어. 예를 들어 차를 고치는 정비사는 경험을 쌓는데 여러 해가 필요하지만 옵티머스는 자동차 정비 영상 10분만 보고 가상 공간에서 연습한 뒤 바로 적용할 수 있어. 수십 년 동안 대대로 내려온 장인의 기술도 유튜브 영상 수천 개 앞에서는 순식간에 복제될 수 있지. 그래서 이런 질문이 생겨. 로봇이 사람만큼 빨리, 아니 그보다 더 빨리 배울 수 있다면 인간이 가진 마지막 우위는 뭐지? 어떤 사람들은 상상력, 공감 능력, 창의성, 감정 같은 영역은 여전히 인간만의 것이라고 말해. 예술, 정신적 리더십, 심리 상담, 존재론적 통찰 같은 분야는 로봇이 넘볼 수 없을 거라고도 하지. 하지만 반대로 인공지능이 더 강해지면 로봇이 창의성과 감정까지 모방할 수 있을 거라는 비관적인 의견도 있어. 어느 쪽이 맞든 옵티머스의 등장은 결국 인간에게 하나의 현실을 직시하게 만들어. 앞으로의 일자리는 지금까지의 산업혁명보다 훨씬 더 빠르게, 더 크게 바뀐다는 사실 말이야. 이런 장밋빛 비전 속에서도 안전과 통제 문제는 항상 따라다녀. 터미네이터나 아이로봇, 엑스마키나 같은 영화들이 이미 통제 불능 로봇 이미지를 공공에 심어놨으니까. 머스크도 예전에 범용 인공지능의 위험성을 경고한 적이 있어. 하지만 그는 옵티머스가 절대 안전을 기준으로 설계됐다고 강조해. 힘 제한, 속도 제한, 행동 보호 레이어, 임무 목표를 멋대로 바꿀 수 없는 구조까지 전부 들어가 있다고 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건 옵티머스가 아직 완전히 실전 환경에서 검증된 건 아니라는 점이야. 지금까지 공개된 영상들은 매우 인상적이지만 결국 데모 단계라는 거지. 복잡하고 예측 불가한 현실, 세계에서 얼마나 버틸지는 아직 시간만이 알려줄 수 있어. 그렇다면 당신은 어떻게 생각해? 영상만 보고 어떤 기술이든 배울 수 있는 로봇이 등장한 시대에 인간이 가진 진짜 강점은 뭐라고 생각해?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고 더 유용한 정보를 받고 싶다면 구독도 잊지 마.